오늘도 항산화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피부 주치의 약사 출신 피부과 전문의 닥터화이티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알게 모르게 피부를 망치는 사소한 습관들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모르면 손해보는 알짜 정보들만 쏙쏙 뽑아왔으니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우선 요즘 트렌드는 well aging과 beauty aging입니다. 기왕 나이 들 거 좀 건강하게, 아름답게, 우아하게 나이 들자는 거죠. 그렇게 하려면 과연 아름다움이란 무엇인가 하는 나만의 기준이 있어야 됩니다. 크게 보면 아름다움이라는 것은 우리의 오감에 자극을 주고 좋은 감정을 이끌어내는 모든 것이라고 볼 수 있겠죠. 저는 피부과 의사로서 균형과 부드러움이라는 두 단어가 제 기준에서의 아름다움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름다운 피부를 위한 평소 생활 습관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굉장히 간단합니다. 자극을 피하고 기본에 충실하자는 거죠. 피부를 위한 기본은 무엇일까요? 바로 클렌징과 보습, 그리고 자외선 차단제입니다. 클렌징은 약산성 제품이 자극 없이 피부를 맑고 깨끗하게 가꾸는 데 많이 도움을 줍니다. 그런데 이 약산성 클렌징 제품의 사용에도 사실 예외는 있습니다. 이 말은 즉 가끔 알칼리성 클렌징 제품을 이용해야 할 때도 있다는 말인데요. 사실 기름때를 지울 때는 빨래비누만한 게 없죠. 하지만 너무 지나치게 기름을 제거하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것인데요. 빨래비누의 성분은 정말 강한 알칼리 성분입니다. 따라서 피부 화장이 어느 날 유독 진하셨다면 약 알칼리성 제품을 이용한 폼 클렌징도 때에 따라서는 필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약 알칼리성 클렌징 제품을 이용하고 있고요. 매일 아침 저녁에 중성의 겔 클렌저나 효소 세안제 또는 약산성 민감용 클렌징 제품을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제 피부는요, 20대 때는 좁쌀 여드름이 굉장히 많이 났던 피부였는데 40대인 지금은 정상에서 좀 복합성 피부를 좀 넘나들고 있는 좀 민감해지기도 하는 그런 피부입니다. 다음은 자외선 차단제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자외선 차단제는 유분기가 많기 때문에 반드시 기름은 기름으로 지우는 원칙에 따라서 클렌징 밀크, 클렌징 오일 또는 밤 등을 이용해서 1차 클렌징을 한 후에 2차로 약산성의 폼 또는 겔 또는 효소 파우더 워시 등을 이용해서 이중 세안을 해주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마지막에는 미온수로 충분히 헹궈주는 게 정말 중요하죠. 간혹 너무 많이 헹구면 건조해지지 않을까 하는 질문도 많이 하시는데요. 하지만 잘 헹구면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남아있는 기름때로 모공이 막혀서 트러블이 유발되고 접촉 피부염이 일어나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그리고 또 실제로 건조해질 때까지 헹구시려면요, 우리가 한 10분에서 15분 정도는 헹궈야지 건조해집니다. 그런데 우리는 보통 그렇게까지 헹구지 않기 때문에 그런 염려는 좀 안 하셔도 되고요. 충분히 잘 헹궈지세요. 다음에는 물의 온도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너무 찬 물, 너무 뜨거운 물 좋지 않고요. 내 체온과 비슷한 따뜻한 미온수가 우리 세안 온도로 가장 좋습니다. 다음으로는 기초 스킨케어 말씀드릴게요. 기초 스킨케어는 본인한테 맞는 화장품을 잘 선별해서 적은 가짓수로 잘 발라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잘 바른다는 말은 잘 문지르고 두드려서 흡수시켜달라 이런 말입니다. 보통 우리는 아침에 이렇게 이렇게 한번 바르고 마는데요. 정말 정성껏 문지르고 가볍게 두드려서 흡수시키려면은 한 5분, 10분은 걸립니다. 사실 기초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니뭐니 해도 보습입니다. 피부는 건조할 틈을 주면 안 됩니다. 자생 능력을 잃고 잔주름이 바로 생깁니다. 다음으로 화장품 성분에 대해서 한번 요약해 드릴게요. 히알루론산이나 비타민 B5 이런 성분이 들어간 앰플 종류는 보습 그리고 재생에 많은 도움이 되는 성분들이고요. 또 추가로 우리가 화장품을 통해서 미백 그리고 항산화 효과를 보고 싶으시다면 비타민C나 비타민C 유도체, 그리고 나이아신아마이드, 알부틴, 트라넥삼산, 그리고 비타민 E가 고농도, 고순도로 적절한 분자량으로 또 적절한 산도의 성상으로 제조된 화장품을 우리가 잘 선택해서 잘 발라주는 것이 우리 노화를 늦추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레티놀도 빼놓을 수 없는 안티에이징 성분이죠. 레티노이드와 비타민C에 대해서 궁금하시다면 제 영상 중에 레티놀 그리고 비타민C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건 최근에 느낀 정말 중요한 포인트인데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어요. 분명히 잘 관리하고 피부에 정말 관심 많고 세안도 잘 하시고 정말 말 그대로 피부에 진심이신데 너무 피부가 민감하고 트러블이 잦으신 분들, 그러신 분들 자세히 문진해 보면요, 평소에 홈 케어에 문제가 꽤 있으세요. 너무 피부에 관심이 많으셔서 좀 지나치게 많은 가짓수의 화장품을 중복 성분으로 사용하고 계시더라고요. 따라서 너무 많은 가짓수의 화장품을 사용하시기보다는 나에게 맞는 적절한 한두 가지의 세럼, 그리고 보습제 이렇게 한 서너 가지를 성분이 중복되지 않게 적절하게 잘 사용하시는 것이 현명할 것 같습니다. 또 제가 화장품 바꾸실 때 팁 하나 드릴게요. 화장품을 종류를 좀 바꾸고 싶고 추가하고 싶으실 때 너무 많은 것들을 한꺼번에 바꾸지 마세요. 이것저것 좋다 해서 한 번에 갑자기 뭔가를 피부에 발랐을 때 피부를 놀라게 하는 일이 꽤 많거든요. 그러면 정말 대부분 트러블이 나세요. 그렇기 때문에 뭔가 바꾸시고 싶으시면요, 성분을 한 가지씩 첨가해 보세요. 예를 들어 이번에 나는 히알루론산 앰플을 하나 추가하고 싶어 라고 했을 때 히알루론산 앰플을 조심스럽게 양볼, 턱, 이마 정도에 조금씩 소량 해서 적응을 시킨 다음에 1, 2주 후에 또 다른 성분을 추가해보는 거죠. 예를 들면 히알루론산 앰플을 추가한 걸 한 1, 2주 정도 적응을 시켰어요. 그 다음에 비타민C를 또 추가해보고 싶어요. 그러면 비타민C를 소량을 또 적응을 시키는 거죠. 이렇게 하면 2주, 2주에서 한 달 되잖아요. 한 달 후에 비로소 두 가지 제품을 또 한꺼번에 사용을 해볼 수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하나씩 하나씩 조심스럽게 추가해 보시는 것이 보다 안전하겠습니다. 또 너무 심하거나 잦은 색조 화장은요, 알레르기 접촉 피부염의 가능성을 높이고, 그렇기 때문에 너무 센 화장은 평소에는 조금 자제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평소에는 선크림은 기본으로 하시고 파운데이션이나 비비 정도까지만 권고드릴게요. 저의 경우에는 평소에는 아예 화장을 하지 않고요. 정말 선크림만 바릅니다. 하루에 두세 번이요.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를 촬영할 때만 좀 체면상 조금 화장을 세게 하죠. 또 일상생활에서 너무 심한 온도차도 좋지 않습니다. 대표적으로 사우나나 탕목욕, 그리고 매운 음식 이런 것들은 혈관을 약하게 만들기가 쉬워요. 혈관이 결국에는 우리 체온을 조절하는 되게 중요한 장기인데 혈관이 늘어났다가 수축했다가 이런 과정이 조금씩 방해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홍조라든지 주사피부염 그리고 여드름을 악화시킬 수도 있고 또 열 노화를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무조건 과하지 않게 해주세요. 세 번째는 뾰루지에 손을 대지 말기입니다. 정말 많이 들어보셨죠? 여드름이 나면 정말 짜고 싶잖아요. 이렇게 짜고 싶은데 하지만 손을 대는 순간 곧 바로 염증과 흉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말씀드릴 부분은 바로 항산화입니다. 항산화란 쉽게 말해 우리에게 해로운 활성산소 및 이런 관련 물질들에 대한 우리의 방어체제입니다. 글루타치온이라든지 비타민C, 비타민 E 등은 대표적인 항산화 성분인데요. 정말 많이 대중화되어서 화장품 성분으로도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항산화 성분들을 먹는 영양제, 그리고 화장품, 그리고 저희 병원 같은 경우에는 수액 등으로 만나게 됩니다. 다음으로 well aging과 피부 건강을 위해서 피해야 할 음식들을 알아볼까요? 사실 다 알고 계시는데 실천을 잘 못하시는데요. 피부, 그리고 장, 그리고 뇌의 어떤 연결고리, 즉 Skin Gut Brain Axis라고 하는 용어가 여기저기서 대두되고 있는데요. 장이 건강하면 피부가 건강하다는 이런 속설이 점차 과학적으로 입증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에게는 좋은 음식을 찾아서 먹는 것보다 나쁜 음식을 피하는 것이 우리 피부나 장 건강을 위해서 훨씬 중요한데요. 평소에 우리가 막 좋은 거 찾아다니잖아요. 그런데 그런 것보다는 나쁜 것을 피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는 말이 되겠고요. 그럼 어떤 음식이 우리에게 좋고 어떤 음식이 나쁠까요? 기본적으로 밀가루, 유제품, 그리고 과한 당 섭취를 조심하면 피부가 굉장히 맑아지고 좋아집니다. 이건 진짜예요. 정말 피부가 맑아져요. 우리 몸속에서 독소가 많이 생성이 안 되고 또 많이 잘 빠져나가기 때문이에요. 사실 갑자기 항산화 하면 좀 어렵잖아요. 그런데 어려울 거 없어요. 제가 매일매일 먹고 있는 항산화 식품 한번 소개해 드려 볼게요. 두 레시피가 있는데요. 정말 쉬워요. 첫 번째 레시피는 사과 하나, 그리고 당근 하나, 그리고 물 적당히 해가지고 그냥 갈아요. 믹서기에. 너무 쉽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사과랑 당근만 집에 있으면 되거든요. 이렇게 매일 아침에 갈아서 한 잔씩 마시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제가 아기를 가졌을 때 출산 후 다이어트 정말 정말 확 뺐거든요. 진짜 건강하게 먹었어요. 아침에 당근, 애호박, 양송이 버섯, 양파, 파프리카 이런 거 해서 그냥 올리브오일에 볶아가지고 소금, 후추 간해서 그렇게 아침 먹고, 그리고 점심에는 그 연두부 있거든요. 그 연두부 한 모, 그리고 바나나 하나, 뭐 호두 한 세네 개, 우유 이렇게 해서 갈아요. 그럼 진짜 아무것도 안 넣어도 정말 맛있거든요. 진짜 맛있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출산 후 다이어트 정말 성공을 했고, 일단 그리고 저는 요즘에는 점심에 샐러드를 먹는데, 점심에 양배추랑 올리브, 그러니까 씨 없는 올리브, 그리고 올리브 오일, 당근, 보라색 적배추, 부라타 치즈, 그 다음에 방울토마토, 사과, 당근, 하몽 몇 조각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비벼가지고 점심에 먹거든요. 그리고 저녁에 일반식을 먹죠. 일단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사과, 당근 주스 먼저 해보세요. 매일매일의 항산화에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평소에 쉽게 할 수 있는 항산화 습관, 피부 망치는 습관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야기해봤고요. 다음에도 재미있는 컨텐츠와 전문적인 피부 지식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피부 주치의 피부과 전문의 닥터화이티였습니다. 저희 채널 닥터화이티의 피부연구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